지역이 행복해야 나라가 행복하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이해솔입니다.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이요, 요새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고 해요. 바로 취미 활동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일자리 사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어떻게 놀면서 돈을 버느냐 하실 테지만 있다고 합니다. 그 신기방기한 현장에 우리 동네 정보통이 빠질 수 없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평택 남부 노인복지회관, 이곳에서 비밀을 풀 수 있는 열쇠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르신들이 모여 무언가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르신들의 일자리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아, 제가 특별한 수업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책상 위로 뭔가 알록달록한 게 펼쳐져 있어요. 어떤 수업이에요?
종이접기 수업이에요.
어떤 수업이요?
예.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종이접기 하는 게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 이상이야 여기 들어올 수가 있어요. 육십오 세 이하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종이접기 가르치면서 이네들이 일자리도 내보내고, 네. 그리고 이제 일자리 창출을 이제 많이 하잖아요, 지금 전국에서. 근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종이접기로 다 일자리를 나가고 있어요.
아니, 선생님, 그냥 종이접기를 배우는 게 아니라 이걸 배워서 또 일자리로 나간다는 말씀이세요?
예. 네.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학교, 어린이집, 유치원 다 나갈 수 있어요.
매주 목요일 어르신들의 종이접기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평택시에서 운영하는 맞춤형 일자리 사업 중 하나인 종이접기입니다. 이렇게 배운 종이접기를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방문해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를 열심히 꼬물꼬물 적고 계신 건데 지금 뭘 적고 계신 거예요?
네. 이거요?
네.
이건 화분이에요.
화분이요.
네. 민들레꽃 화분 이제 할 거거든요.
아, 제가 슬쩍 이 수업 과정을 지켜보니까요.
네. 네. 네.
지금 자신 있게 화분이요, 민들레 꽃을 꽂은 화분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 손의 움직임 약간 더디세요.
네. 예, 좀, 예, 예, 예.
따라가는 게 조금 힘드신 것 같은데요. 어렵지 않으신가요?
어려워요. 근데도 재밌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알려주시기 위해서 배운다고 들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못 따라가시면 우리 아이들이 따라오기 힘들지 않을까요, 선생님?
예. 네. 아, 근데 우리는 이제 수업 들어가기 전에 완벽하게 익혀서 들어가요.
야.
학생들한테 그거 뭐 서투다는 거를 우리가 자존심 있어 보이기 싫어서.
아이들에게 서툰 모습을 보이기 싫어 매일 연습을 하는데요.
실선 항상 찾으라고 그랬지? 요 선을 요 실선에다 맞춰. 이렇게 실선 해놓은 거에다
어르신들에게 종이접기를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고령의 어르신.
와, 선생님 진짜 <laughs> 너무 예쁘게 선생님처럼 곱게 만드셨어요.
예쁘죠? 아, <laughs> 그래요?
아, 이렇게 종이접기 다 같이 배우시고 또 아이들을 위해서 강의도 나가시잖아요.
네.
종이접기만의 매력이 있나요?
있죠. 이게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진짜 꽃 같아요.
예. 네. <laughs> 살아있는 것 같고, 애들한테 가르치면서도 자부심이 생기고요. 뭐, 나이 탓을 안 해. 이렇게 젊게 사는 편이에요.
<laughs>
아이들이 참 좋아해요.
단순한 종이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합니다. 어느새 종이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이 시간을 통해 생활의 활력까지 찾아가고 있는데요.
저도 쭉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열심히 배우시잖아요. 저도 한번 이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종이접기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종이학을 천 마리 접으면 소원이 이뤄진다고 했나요? 그래서 종이학을 접는 친구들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안 하다 보니 접는 방법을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선생님의 도움으로 한 마리의 종이학이 완성됐습니다.
아니, 다 같이 어르신들이 열심히 종이접기 공부를 하시다가 한 걸음에 달려온 이곳이 아이들이 떠들고 놀고 공부하는 학교거든요. <laughs> 여기 왜 오신 건지 궁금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르신들의 종이접기 수업이 한창입니다. 종이접기는 아이들에게 소근육 발달은 물론 창의력을 길러주는데요. 아이들은 종이접기를 통해 상상의 나래를 펼쳐갑니다. 할머니와 함께 보낼 시간이 부족한 아이들에게 할머니와의 추억을 쌓아가는 시간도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이 잘 따라올까 싶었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알려주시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 반응 어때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데요. 아이들이 할머니 선생님들을 많이 기다리고 있고요. 예, 그리고 만들기도 교사가 하는 그런 단순한 그런 종이접기가 아니라서 아이들이 더 즐거워하고 흥미로워하는 것 같아요.
오.
아이들은 선생님이 아닌 할머니가 가르쳐주는 종이접기에 더욱 신이 납니다. 종이접기 수업에 초집중! 어르신들 곁에서 떠날 줄을 모릅니다.
몸이 하여간 허락하는 한은 봉사 열심히 다니고 계속 이거 종이접기 가르치고 어른들 내보낼 거예요. 제가 몸이 한번 아파갖고 이렇게 신문 한 장도 못 올릴 정도로 움직이질 못했어요. 근데도 그냥 기어나가다시피 택시 타고서는 봉사 다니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웬만큼 저거 한 거는 뭐 힘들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예요.
아이들뿐 아니라 어르신들도 기다려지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종이접기를 가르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종이접기를 통해 일과 보람 둘 다 얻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에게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방법 알려주시기 바랄게요.